설정에서 운석주기가 굉장히 많게 해볼게요. 해가지고
Two thousand years later.
주고 이거를 열 배, 삼십 배 놓고 Meteor Strike를 이쪽에 떨어뜨립시다. 어쩔 수가 없네. 자, 그러면은 Meteor Strike를 열 개를 어? 어. 어, 그렇군요. 네, 대충 이런 식으로 된다는 것만 알맞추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원래는 떨어지는 거를 제가 만들어주고 싶긴 했는데 아이, 쉽지가 않네요. 원하는 대로 되지가 않아서. Meteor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요? 자, 이게 Meteor Strike라는 건데 이렇게 바위가 떨어지기도 하고 월석이 떨어지면서 도움이 되기도 하지요. 낮은 확률로 운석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운석, 이렇게 돌이나 광석으로 떨어지기도 합니다. 네, 이런 식으로요. 이게 좋은 장점이긴 해요. 확실히 이제 돌 같은 거 떨어지니까 급할 때 돌은 어쨌거나 계속 필요로 하니까 파밍할 때 도움이 되지만, 문제가 여기 이제 보다시피 예, 건축물이 다 작살나요. <laughs> 네, 맞으면은 사람도 죽, 사람은 죽진 않는데 약간 피 한 대당 오십 정도 되거든요. 가, 예, 갑옷이 없다, 그러니까 방어가 없다는 기준하에. 어, 여기 뭐 때마침 비팔로가 보이긴 하네요. 그래서 쭉 내려가면은 예, 요, 음? 어? 여기 아닌데? 아무튼 일단 가시 자체도요. 지금 무적을 잠깐 풀어볼게요. 이 나무를 캘 때도 피가 답니다. <laughs> 나무도 피가 다는지 확인해 본 적이 없는데 한번 캐볼게요. 예, 나무는 나무가 자라지 않고 잔가지가 나옵니다. 그리고 심지어 어인의 집이 있는데 얘네들은 성공몹입니다.
本当に私を撃とうとしているのか。
시간이 지나면 이제 저녁이 되거든요. 저녁이 될 경우에는 그러니까 만약 워터로 플레이 중이라면은 여기 플레이가 강조돼요. 애초에 캐릭터 특성 자체가 늪지대랑 어엔을 이용해서 게임 플레이를 해가라고 만든 거기 때문에 이렇게 플레이가 강요되긴 하는데, 그 외적 캐릭터들은 이곳은 굉장히 위험한 곳입니다. 예, 파리가 모기가 나와요. 소리부터 혐오스럽죠. 심지어 얘는 공격을 하면은, 예, 공격을 하면은 하, 하, 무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죽었는데 터집니다. 폭발해요. 아이템도 안 떨고 폭발해버립니다. 굉장히 잔혹한 녀석들이에요. 이 정도 속도거든요. 이제 거미가 보이다시피 거미 걷는 속도보다 느려요. 네, 이게 이렇게 보니까 아시겠죠? 거미보다 걷는 속도가 굉장히 느립니다. 지금 가시덤불 이렇게 지나가는 모습. 다음으로 저희가 가지 말아야 할 곳은 지하 동굴이 되겠습니다. 자, 지하 동굴은 이렇게 생긴 막힌 싱크홀이라는 곳이 있는데, 이게 십자 모양의 그냥 맨 땅에 이게 돌로 막혀 있는데요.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곡괭이로 채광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돌 조금과 조약돌 조금과 싱크홀 통해서 이동하기 해서 오메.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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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네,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또 장단점이 있죠. 이렇게 보석이나 대리석이나 구하기 힘든 귀중한 아이템들을 많이 떨굴 수 있다는 점과, 이 앞으로 뭐 먹을 수 있지만 먹을 수 없는 그 무언가가 있습니다. 해가 들어온 곳은 농사 가능하지만 이렇게 어두운 부분들, 햇빛이 들어오지 않는 부분들은 농사가 불가능한 점이 단점이 되고요. 이제 하운드 대신 가장 무서운 애들이 오는데 딥 웜이라는 지렁이 친구들이 옵니다. 저는 쉽게 지렁이라고 말할게요. 지렁이 친구들이 계속 기어오기 때문에, 하운드 대신 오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예, 여기입니다. 제가 왜 추천을 안 하냐면요. 추천 안 하는 이유는요, 일단 거미가 많습니다. 이게 진짜 많을 때는 이렇게 해서 다 거미집인 경우가 있거든요. 막 여섯 개, 일곱 개, 막 여긴 세 개 이렇게 뭉쳐있는데, 그리고 이렇게 묘비도 있거든요. 이 묘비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같은 경우는 괜찮지만 저녁이 되면 피스품이 나, 어? 피스품이 나오거든요. 그래갖고 근처에 있으면 계속 나를 돌아다니면서 정신을 깎아먹는 친구들이라서 굉장히 좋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상록, 이 울퉁불퉁한 상록수 뭐가 문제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나무를 캐면요, 나무만 떨어집니다. 씨앗이 안 떨어져요. 큰 거가 아니라서 안 떨어진 거 아니냐고요? 큰 것도 캐보겠습니다. 네. 네. 안 좋은 거 아니냐고요? 네. 다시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네. 안 떨어집니다. 똑같은 크기의 상록, 그냥 상록수 같은 경우에는요, 나무 같은 경우에는 상록수 씨앗이랑 씨앗 솔방울 이렇게랑 나무까지 떨어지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내가 원하는 걸 심을 수도 있고, 이 씨앗을 태워서 재로도 이용하는 게 가능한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정말 쓸모가 없어요. 단연코 말할 수 있어요. 쓸모가 없습니다. 이 나무는.